어르신 살아 있었네요. 아, 지금 경찰이 자꾸 뉴스가 난립니다.
이거 데이지 꽃말이 희망, 그 맞지? 예?
아, 언제까지 할매들 손이나 잡아주고 살 거야.
내 돈 벌어서 니 다 준다. 낸 니 말씀으로 된다 아이가.
내가 이제부터 진짜 사랑을 할 거거든요.
<laughs> 개가 웃겠다.
지는 예, 누님만 있으면 됩니다.
네, 곧 결혼할 기다.
저 민영 씨한테 고백할 게 하나 있습니다.
가봤자 반기지도 않을 거고 자식 취급도 안 하잖아요. 저 안 갈 겁니다.
상구야, 제발 부탁이다. 나 좀 죽여다오. 응? 응?
민영 씨, 돈 때문에 이러는 거면 안 이래도 돼요.
진짜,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인간답게 살 기회를 주면 안 되겠나?
사랑한다, 미안하다. 이 두 말밖엔 네게 남길 것이 없구나.